저는 챔피언 티에서 치고 오고 저 앞에 아마추어 분은 화이트 티에서 치고 있습니다. 이렇게 좋은 골프장입니다. 여러분들이 스윙을 할 때에 안전에 유의하시고 항상 좋은 샷을 하시면 되겠습니다. 멋진 샷입니다. 기네요. 굉장히. 이렇게. 먼저 홀아웃하고 나왔어요. 이렇게 앞에 보시면은 아직까지 한참 치고 있습니다. 이거는 무엇을 뜻하고 있죠? 아직 기다려야 된다는 걸 뜻하고 있습니다. 네, 아직도 기다리고 있습니다.